프랑스와 스페인 사이 피레네 산맥에 위치한 작은 나라 안도라는 그 독특한 역사와 체제로 인해 흥미로운 사실들이 많습니다. 안도라는 두 명의 국가 원수가 함께 통치하는 유일한 나라입니다. 현재 프랑스 대통령 에마뉘엘 마크롱과 스페인의 우르헬 주교가 공동 영주를 맡고 있습니다. 이는 천이백칠십팔 년부터 이어져 온 독특한 전통입니다. 안도라의 수도인 안도라라베아는 해발 천이십삼 미터에 위치하여 유럽에서 가장 고도가 높은 수도입니다. 한여름에도 선선한 기후를 자랑합니다. 면적은 사백육십팔 제곱킬로미터로서 제주도의 사분의 일 크기입니다. 안도라는 영토 전체가 험준한 산악지대라 공항이나 기차역이 없습니다. 이 나라에 들어가려면 프랑스나 스페인에서 자동차나 버스를 이용해서만 갈 수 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스페인 카탈루냐어를 유일한 공식 국가 언어로 사용하는 나라는 안도라뿐입니다. 인구는 약 팔만 명 수준이지만 매년 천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합니다. 나라 전체가 면세 구역이나 다름없어 쇼핑객들이 몰리며 겨울에는 스키, 여름에는 하이킹의 명소로 유명합니다. 안도라는 기대 수명이 약 팔십사 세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맑은 공기와 건강한 식단, 활발한 야외 활동 등이 그 비결로 꼽힙니다. 안도라는 자체적인 군대가 없으며 국방은 인접국인 프랑스와 스페인이 책임집니다. 또한 법적으로 노숙과 구걸이 금지되어 있으며 치안이 매우 안정적인 국가 중 하나입니다. 안도라는 유로를 통화로 사용하지만 유럽연합 회원국은 아닙니다. 작은 국가 특성상 우표, 동전 등이 수집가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습니다. 자체 발행 기념 주화나 우표가 매력 포인트입니다.